이스라엘은 존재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인 나라입니다. 그들의 조상 아브라함을 선택하여 부르신 것에서부터 출애굽과 광야 사십 년, 여호수아의 정복 전쟁, 사울 왕과 다윗 왕, 솔로몬, 솔로몬 왕의 이스라엘 왕국과 그 이후의 분열 왕국, 포로기와 귀환기 모두가 하나님의 은혜라고 밖에는 말할, 말할 수밖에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놀라운 기적과 같은 하나님의 은혜와 일하심이 있었지만 여전히 그들의 현실 속은, 어, 그들의 삶은 결코 녹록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사 절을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여 우리의 포로를 남방 시내들 같이 돌려보내소서라고 말합니다. 여기서 남방 시내는 이스라엘 땅에서 가장 건조하고 척박한 네게브 지역에 있는, 어, 말라버린 시냇가를 의미합니다. 그러니 은혜가 있었지만 여전히 현실의 삶은 이런 말라버린 시내와 같은 견고하고 목마른 상황이었다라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상황도 이와 비슷하지 않습니까? 분명히 인생을 돌아보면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일하심으로 여기까지 오게 되었다라고 고백하지 않을 수 없는데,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 돌보심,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나를 살리셨고 영적 깊은 침체와 곤고함 속에서도 회복하게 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기적과 간증들이 우리에게도 있는데, 그런데 여러분의 지금 삶은 어떻습니까? 그런 기적을 경험할 때처럼 황홀하고 은혜롭습니까? 보통은 그렇지 않을 것입니다. 현실은 척박합니다. 현실은 매우 냉혹합니다. 그런 삶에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가야 할까라는 것이 이십, 백이십육 편과 백이십칠 편의 내용인 것 같습니다. 여러분, 백이십육 편 일 절을 한번 보시면요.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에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이것은 이스라엘이 바벨론에서 포로 귀환을 할 때 마음을 시인이 표현한 것입니다. 정말 그들은 그때 하늘을 날아갈 것 같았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버리지 아니하셨다는 것과 하나님과 이스라엘이 다시 연합된다는 것, 정말 말로 다 할 수 없는 기적과 간증들이 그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돌아와 보니 현실은 척박합니다. 무너진 예루살렘과 그 속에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어, 그 이스라엘 포로의 존재들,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런 현실 속에서 왜 예전에 받았던 은혜들을 기억하라 하시냐면요, 척박한 현실 속에서 주신 은혜 주신 하나님을 추억하고 신뢰하고 기억하는 것이 척박한 현실을 살아가는 힘이 되기 때문입니다. 다시 한번 얘기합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고 살아가지만 우리의 현실의 삶은 척박할 수 있습니다. 고난이 오고 시험이 오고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 땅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게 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주신 것은 예전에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들, 마치 포로가 귀환할 때 그 하늘을 날 것 같은 그 마음들, 하나님과 나, 내가 동행하고 있다는 것을 확신하고 확언할 수 있는 그 사건들이 우리의 삶에 추억되며 기억되며 우리의 삶에 그런 하나님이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마음, 척박한 현실 속에서도 그것을 바라보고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삶을 살아가라고 백이십육 편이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오 절과 육 절을 보십시오. 눈물을 흘리는 현실 속에서도 농부는 씨를 뿌려야 하는 것처럼 신앙인들도 현실의 고달픔 속에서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해 나가라 라고 말합니다. 그래야 어떻게 됩니까? 기쁨으로 단을 거두듯이 하나님께서 또 은혜 주셔서 지금 내가 눈물 흘리는 이 고난의 현실을 이길 수 있도록 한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인이요, 현실의 고난을 이야기하며 왜 남방 시내를 이야기하는 줄 아십니까? 아까 이야기했듯이 이 남방 시내는 말라버린 시냇가입니다. 그런데 이 말라버린 시냇가에 비, 하나님께서 주시는 비가 내리면 금방 홍수가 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갑자기 말라버린 시내가 물이 넘치는 시내가 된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예측할 수 없을 때 그런 일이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현실의 고난과 걱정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일하시면 마치 마른 시내와 시내가 물이 넘치는 시내가 되는 것처럼 급격한 변화를 우리에게 가져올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 지금 나의 곤고한 삶에 사로잡혀서 함몰되어 있지 말고 예전에 은혜 주셨던 그 하나님을 바라보고 오늘도 씨를 뿌려야 하는 농부처럼 눈물을 흘리면서까지라도 씨를 뿌리라는 것입니다. 그래야 마른 땅에 홍수로 물이 넘치는 급격한 변화가 일어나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그렇게 변화할 수 있다라는 것을 이야기해 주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고난, 고난의 현실 속에서도 우리가 해야 할 일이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씨 뿌리는 일은 소망을 가지고 해야 하는 것이죠. 아무리 척박한 현실 속에서도 씨를 뿌리는 농부는 가을에 추수, 추수할 것을 소망하고 기대하고 뿌립니다. 그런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살아가라 라는 것이고, 결국 이 말은요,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은혜 주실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으며 고난 속에서도 살아가라 라는 그 말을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중요한 것이 무엇이냐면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야 진정한 회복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하나님이 없어도 자신이 모든 것을 통제하고 모든 것을 회복할 수 있다 생각하기도 합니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지금의 어려운 상황을 극복하고 이렇게 하면 지금의 어려운 모든 것들을 해결할 수 있겠다라고 교만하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열심히 노력하고 열심히 씨를 뿌려도 회복의 핵심은 하나님입니다. 하나님이 비를 주시지 않고 하나님이 보호하시지 않고 하나님이 길을 여시지 않으면 그것은 회복할 수 없는 것이죠. 여러분, 시편 백이십칠 편의 표제를 보시면요, 솔로몬의 시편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엄청난 부와 권력을 누렸던 왕입니다. 마치 하나님처럼 자신의 모든 것을 자신이 결정할 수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지혜도 있었고요. 그 지혜를 실행할 만한 권력과 힘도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렇게 자신의 위대함과 훌륭함을 의지한 결과가 무엇입니까? 교만과 범죄와 타락이었습니다. 그렇게 세상에서 누려야 할, 누려야 할 것을 다 누려본 솔로몬은 세상의 모든 것이 부질없다는 것을 알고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죠. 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며 여호와께서 성을 지키지 아니하시면 파수꾼의 깨어있음이 헛되도다. 여러분, 이 말을 잘못 이해하시면 하나님께서 다 하시니 사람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이해할 수 있는데요. 그것은 오해입니다.
이것은 그런 의미가 아니라 인간의 모든 행위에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인간의 노력은 말 그대로 헛된 것이 되고 만다는 것입니다. 즉, 하나님 없는 노력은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가 다 동의하는 것은 세상에는 인간이 할 수 없는 영역이 분명히 있다는 것입니다. 아무리 뛰어나고 똑똑한 인간이, 인간이라고 할지라도 그 인간이라는 존재 자체가 시간과 공간의 한계 속에 존재하기 때문에 인간은 늘 하나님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죠. 열심히 씨를 뿌리는 농부는 하나님의 도움 없이 풍년을 이룰 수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잠을 자도 자신의 노력이 헛되지 않을 은혜를 주시겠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랑하는 자에게 잠을 주신다는 그 말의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행복한 가정과 자녀로 대를 잇는 모든 것이 사실은 인간의 어떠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선물인 것을 백이십칠 편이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향한 믿음 때문에 이스라엘, 이스라엘은 자신의 생업을 멈추고 예루살렘으로 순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내가 열심히 노력했다면, 내가 열심히 하나님 앞에서 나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을 열심히 했다면, 내가 잠깐 멈추어도, 내가 잠깐 잠을 자도 하나님께서 나의 그 노력들이 헛되지 않도록 하나님께서 지키시고 보호하시겠다는 확신이 있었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순례의 날이 다가오면 자신의 생업을 모두 멈추고 십오 일에서 삼십 일에 걸치는 순례의 여정을 갈 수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또한 여러 가지 고난적 현실 속에서도, 그리고 지금 당장 망할 것 같은 현실 속에서도 여전히 자신의 일상을 살며 울면서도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었던 것이 이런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이런 하나님에 대한 경험과 이런 하나님에 대한 은혜가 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이 새벽에 이런 하나님을 붙드십시오. 이런 하나님을 바라보십시오. 여러분의 생각과 여러분의 뜻보다 크신 하나님을 붙들며 좀 하나님을 잘 믿고 살아가는 우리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